자, 안녕하십니까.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제 금요일 날 제가 동영상 올려드렸고요. 오늘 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제 균형잡기 동영상입니다. 균형잡기 동영상이니까 뭐 저의 사례도 될 수 있고 저희 아내의 사례도 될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씩 변화되는 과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뭐 저희 아내도 큰 변화는 없는데, 이제 저와 저희 아내의 차이는, 저는 장간막, 그렇습니다. 장간막이 저는 굉장히 쉽게 올라오고 있고, 지금 올라오고 있고, 올라오면서 불편함이 있고, 또 내려보내면, 장간막을 내려주면 또 편해지고, 이 과정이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걸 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잘 대처할 수 있을까라고 연습하고 있고, 저희 아내는 아직 장간막이 충분히 올라오지 않은 것 같아요. 또 균형도 약간 벗어나서 그 기립근이 오른쪽으로 좀 돌아가서, 지금은 이제 기립근이 거의 제자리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후유증이 남아서 왼손 왼발을 조금 차고 있습니다. 어제 뭐 한 250 차고 있다고 들었는데, 오늘 한 200 정도 차고 있고, 뭐 하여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 내려갈 때 어제 동영상에 제가 그랬죠. 먹힘 현상을 잘 활용하면서 먹힐 때 조금 내려서 운동을 하면 또 먹히잖아요. 그죠? 일부러 운동을 해서 먹히게 만들고, 또 먹혀서 좀 불편한 걸 조금 기다렸다가 또 중량 좀 내려주면 편안해지잖아요. 그죠? 편안해진다고 가만히 있으면 또 약해져 버리면 또 중량 올려야 되니까, 중량을 내리게 되면 다시 운동을 적당하게, 또 너무 심하게 하지 말고, 심하게 하면 또 먹혀서 또 금방 내려야 되니까, 그냥 좀 먹힘을 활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먹히면 불편해지거든요. 불편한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사람이 피곤하잖아요. 그 먹혔을 때 중량을 좀 내려주면 좀 편해지는데, 편하다고 가만히 있어 버리면 그게 언더가 돼버리면, 뭐 기껏 먹혀서 중량을 내렸는데 다시 중량을 올려줘야 되는 그 반복적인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면 좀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죠? 먹혔을 때 중량을 조금 내려서 가볍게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 그 중량을 내린 만큼 다시 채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좀 기다리면 또 살짝 먹히겠죠. 그죠? 그 이제 그 먹히는 시간을 얼마나 둘 거냐, 뭐, 그건 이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중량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오는 거고.
그렇습니다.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원래는 저기 기립근이 오른쪽으로 완전히 돌아가면 원래는 이제 오른손을 70을 차야 되고 뭐 오른발도 70을 차고 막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기립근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간 지가 뭐 제가 길게 봐도 하루였어요. 하루 정도였으니까 그냥 오른손 그냥 200 차고 그냥 왼손 왼발에 더 차고 옆구리는 왼쪽이 약했으니까 그렇게 차고 뭐 왼쪽 가슴에도 올리고 또 기립근 돌려주고 운동, 그러니까 오른손 그냥 200 차고 그냥 들어간 거예요. 그렇게 하고 그냥 그래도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전에 워낙 오른쪽이 셌으니까 오른손을 70을 차고 오른발도 70 차고 왼쪽 다리나 왼손을 많이 차고 들어갔었죠. 그죠? 근데 이번엔 같은 경우는 그냥 오른발은 차지도 않고 그냥 오른손은 원래 차던 거 그대로 차고 왼발 1000, 왼손 1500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었거든요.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기립근 돌려놓고 또 세트 운동도 하고 뭐 하여튼 옆구리 또 강화를 하고 자꾸 하다 보니까 먹히면서 이제 중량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는 거야. 먹혀서 중량을 내리고 또 운동을 하니까 또 먹혀요. 또 중량을 살짝 내리고 또 운동을 또 하니까 또 먹혀요. 또 중량을 살짝 내리고 뭐 하여튼 먹히고 운동하고 먹히고 운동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 건데 그 과정은 이해되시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뭘 느꼈나 하면 어제부터 지금까지 그냥 자꾸 한쪽으로 몰아지는 것 같아요. 장간막, 지금 장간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장간막은 거의 대부분 뒤쪽으로 향하는 힘, 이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장간막을 들어 올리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우리가 전진보행, 그러니까 앞으로만 걸어 다녀서 장간막이 내려앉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인들도 다 장간막이 내려앉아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장간막이라는 게 쉽게 내려앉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균형이 몸에 대칭 균형이 깨지면서 이렇게 뭔가 폐도 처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전진 보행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 영향을 어떤 촉발 현상을 일으키면서 장간막이 처지게 됐나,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앞으로만 걸어 다녔다고 장간막이 내려앉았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균형을 맞추면서 뒤쪽으로 가해지는 힘, 뭐 대표적인 게 뒤로 걷기죠. 뒤로 걷기. 그 뒤쪽으로 가해지는 힘과 이 상체 쪽에 가해지는 힘이 결국은 장간막을 들어 올리는 것 같아요. 장간막을 들어 올린다는 건 창자를 들어 올린다는 뜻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뒤쪽으로 가해지는 힘과 상체 쪽으로 가해지는 힘이, 그러니까 제가 장간막이 올라오니까 손을 못 차겠다 그랬죠. 그러니까 상체에 올라오는 피의 양을 줄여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장간막이 안 올라오면 양손의 중량을 좀 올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저희 아내 같은 경우도 지금 양손에 원래 200 균형 잡기 상황에서 200을 차야 되는데 저희 아내는 230 정도 한번 테스트 삼아 230 차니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더 좋다고 하고, 그 손의 중량이 어떻게 보면 뭐 제가 200 찼으니까 여러분 다 200 차세요 이런 건 아니에요. 창자가 많이 떨어질수록 어떻게 보면 이제 균형 잡기 상황에서는 손을 좀 더 찰 수도 있을 것도 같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또 실질적으로 200이 아니라 제가 장간막에 올라왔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라면 아마 손을 200을 계속 고수하는 게 아니라 뭐 170, 150 이렇게 내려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는 장간막이 올라와서 내 몸에 이렇게 충격을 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서서히 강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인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심해지고 나서야 손을 벗고 싶다는 욕구가 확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벗게 됐는데, 한꺼번에 벗게 됐는데, 뭐 지금도 당연히 손을 찰 수도 없고, 찰 수도 없고가 아니고 안 차도 되고, 이게 가깝습니다. 이게 가깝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양손의 균형 잡기 상황에서 양손의 중량은 어떻게 보면 장간막 위치에 따라서 장간막이 올라올 기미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좀 중량을 조금 뭐 20이나 30 이렇게 좀 더 올려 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장간막이 좀 올라와서 불편하다고 느끼면 손의 중량을 좀 내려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저처럼 끝까지 버티다가 제가 잠잔다고 혹은 눕는다고 누워 있으면 막 밑에서 막 이 창자 깊숙한 곳이 뻐근하면서 자꾸 뭔가 꾸물꾸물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이 계속 들었어요, 한동안. 그게 장간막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저는 이제 창자가 형태가 뭐 가스가 이동이 되나 이렇게 오해를 했던 거죠. 착각을 했던 건데 장간막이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장간막이 올라오니까 다리에 있던 피도 빠져 올라오더라. 그래서 나중에 다리에 피가 없다고 자꾸 느껴져요. 그러니까 걸어 다니면 편하고 누워 있으면 불편하고 이런 현상이 자꾸 반복이 됐고, 그러니까 장간막에 영향을 주는 거는 첫째 이제 균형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는 분명합니다. 균형. 그러니까 대칭을 맞춰야 되죠. 그죠? 기립근 돌려놔야 되고, 뭐 골반 틀어진 것, 오른다리 뭐 뒤쪽으로 가거나 왼다리 뒤쪽 가는 거, 그것도 고쳐놔야 장간막이 결국 올라오지 않겠나. 그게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장간막이 올라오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냥. 그래 하여튼 첫째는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과 함께, 두 번째는 뒤쪽으로 가는, 뭐 뒤로 걷기. 그러니까 뭐 뒤로 걸으면 다리부터 허벅지, 종아리, 허벅지 뒤쪽, 엉덩이 뒤쪽, 옆구리, 허리 뒤쪽, 등 뒤쪽. 또 우리가 누워서 하는 운동들 있죠. X자 운동이나 뒤통수 누르는 것도 장간막이 들리는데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장간막이 막 올라올 때는 뒤통수를 누르기도 좀 싫어지더라고요. 하여튼 뒤쪽으로 가해지는 힘을 주기가 뭐 심할 때는 좀 두렵기도 하고 하기 싫어요. 그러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장간막이 다시 내려앉으니까 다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던데, 그 뒤쪽으로 가해지는 힘과 상체 쪽에 어떤 가해지는 힘, 장간막이 심하게 이럴 때는 물병 흔들기도 좀 싫어요. 장간막 자체가 올라오니까 상체로 올라오는 피가 상당히 많아지니까 물병을 잡기가 싫은 거예요. 안 그래도 피가 여기 막 얼굴이나 팔 쪽에 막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 그런 느낌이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내가 물병 운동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예전에 물병 운동을 앉아서 했거든요. 앉아서. 잘 보세요. 앉아서 했는데 최근에는 장간막이 자꾸 올라오니까 일어서서 하게 되더라고요. 일어서서 물병 운동을 자꾸, 일어서서 물병 운동을 자꾸 하게 되고. 최근에 또 이게 다리에 자꾸 피가 빠지니까 스쿼트를 자꾸 해주게 되는 현상이. 스쿼트 뭔지 알죠? 그죠? 무릎 굽히면서 엉덩이 이렇게 내렸다가 올라오는 거. 하여튼 그런 걸 자꾸 하게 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자, 우리가 누워서 하는 운동 중에 뒤쪽을 막 누르고 이런 운동 있죠. 그죠? X자 운동도 있고, 엉덩이 들썩들썩도 있고, 뒤통수 누르면서도 막 이렇게 후면, 뒷면 플랭크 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그죠? 뒤로 걷고 뒤로 달리고, 심지어 가슴치기도 장간막 올라오는데 도움이 돼요. 가슴을 치면 명치가 앞으로 나가면서 이 뒤쪽, 명치 뒤쪽에 그쪽이 어떤 장간막이 시작되는 지점 같아요. 명치 뒤쪽이. 그 활배근이 이렇게, 활배근이 등짝에 등 근육이 있잖아요. 활배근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그 뭐 사이, 활배근 사이, 그죠? 활배근이 이렇게 있으면 요 가운데쯤에 혹은 그 높낮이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그쪽에 압박이 가해지면 뭔가 장간막에 도움이 되는 그런 느낌이 가요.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뒤로 젖히는 거예요. 활배근을 뒤로 이렇게 젖히고, 이런 것들도 장간막에 자극을 주더라고요. 이 가슴치기 있죠. 가슴 앞으로 내밀기, 이것도 장간막에 영향을 미치고, 이거 많이 하면 진짜 장간막이 올라오고, 그러니까 제가 장간막이 제법 올라왔어. 조금만 해도 막 이게 확확 영향을 미치니까, 자, 그걸 느낄 수가 있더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장간막이 안 올라올 때는 뭐 아무리 해도 뭐, 그 우리 옛날에 제가, 우리가 아니고 하여튼 예전에 제가 가슴치기를 많이 해서 막 윗배가 빵빵하게 올라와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가슴치기를 한 이틀 정도를 막 습관적으로 막 했더니만, 그때 막 제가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막 이럴 때였는데, 가슴치기를 습관적으로 했더니만 윗배가 막 올라와서 막 아파 죽겠더라고요. 아파 죽겠어 막. 그래가 막 그때 이렇게 막 침팬지 걸음처럼 걷기도 하고, 침팬지 걸음 게 무릎을 굽히고 걸어라. 허리를 구부정하게 하기도 하고, 막 그때 손에 찾는 거 다 풀어제끼고 막 그래서 겨우 밑으로 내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가슴치기가 좀 큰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장간막도 갑자기 올라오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며칠 당해보니까, 이번 주 정도 당해보니까 조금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요령이 생기는데, 이제 장간막을 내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지난 시간에 어제 알려드렸고, 근데 뭐 쪼그려 앉아 있다든가, 이렇게 가만히 서 있다든가, 허리를 굽히고 이렇게 걸어 다닌다든가, 이렇게 뭐 급할 때는 아랫배에 모래주머니 좀 올려놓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내려가긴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밤에 잠을 자야 되니까, 밤에 어느 특정한 시간부터는 뒤로 걷기나, 장간막이 올라올 만한 어떤 특별한 행동을 좀 자제를 해요. 일부러 좀 스쿼트도 하고 좀, 그죠? 허리도 좀 굽히고 있고, 뭐 저녁 시간을 보낼 때 일부러 허리를 좀 굽히고 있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이제 오전이나 제가 어느 특정한 시간부터 좀 내 장간막 상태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고, 야, 요거 좀 올려야 되겠다 싶으면 그때 한 시간 정도 그냥 장간막에 좀 신경 쓰면서 올려버립니다. 올려버리고 좀 올라왔다 싶으면, 그러니까 장간막이 너무 쉽게 올라오니까 올라왔다 싶으면 이제 뒤로 걷기 딱 멈추는 거예요. 멈추고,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뭐 운동은 해야 되니까, 만약 상체 운동하고 싶으면 서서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다. 물병 들기나 뭐 이렇게 팔 운동 이런 거 할 때 서서 하고, 앉아서, 옛날에는 물병, 이게 장간막이 내려앉아 있을 때는 앉아서 운동하는 게 좋거든요. 물병 흔들기 하는 게 좋은데, 장간막이 올라오면 서서 하는 게 더 유리하더라고요. 장간막이 더 너무 올라오면 오히려 서 있는 게 더 편하고, 그때 그냥 서 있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때 허벅지를 키워야 돼요. 그때 스쿼트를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더라고요. 장간막이 내려앉아 있을 때는 스쿼트 조금만 해도, 제가 옛날에 치질이 있었거든요. 그게 치질이 조금씩 나오는 느낌이었어요. 장간막이 쳐져 있을 때는. 그래서 제가 극단적으로 생각해요. 아, 스쿼트는 나쁜 운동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왜? 스쿼트만 하면 치질이 나오니까 하기 싫더라고. 그 스쿼트 하는 사람 다 이상한 사람들이, 제가 옛날에 그런 엉뚱한 결론을 내렸던 적이 있는데, 그 이제 뭐, 그 전에 이제 바뀌기는 바뀌었습니다. 아, 이게 창자에 문제가 있고 대장 쪽, 소장 쪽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항문 쪽에 자꾸 압력이 가해지는 거지, 스쿼트 자체가 나쁜 운동은 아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장간막이 올라오고 나니까 스쿼트를 어지간해도 항문에 아무 지장이 없어요. 항문 쪽으로 뭔가 아예 다리 쪽으로 피가 잘 안 내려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 허벅지가 굵어지겠다라, 특히 이 엉덩이 쪽이나 이렇게 앞쪽 허벅지 쪽, 뒤쪽 허벅지 쪽 다 이 무릎과 골반 사이에 이 허벅지가 좀 운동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스쿼트를 종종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래요. 하여튼 잠깐 이게 제가 어제도 그렇고 뭐 어제도 이래 장간막 한 두세 번 정도 내려 보냈다가 또 살짝 올려봤기도 했다가 또 내려 보냈다가 올려보기도 했다가 막 이거 연습을 몇 번 해봤거든요. 되긴 되더라고요. 되긴 돼서 그 앞으로는 조금 그렇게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밤에 자기 전에는 아마 한 두세 시간 전부터는 장간막을 좀 약간 내려 보내는 겁니다. 내려 보내고, 내려보내고, 이게 뭔가 하면, 그건 조금, 그리고 우리가 잠을 잔다는 거예요. 잠을 잔다는 거는 낮 동안에 활동을 하면 다리 쪽으로 피가 많이 내려가거든요. 뭐 어떻게 하든 다리나 창자 쪽으로 피가 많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누워 있다라는 건 다리나 창자에서 피가 머리까지 쭉쭉 올라오는 과정이에요. 잠을 잔다는 거. 그게 이제 우리가 수면을 통해서 몸이 리셋이 되는 거예요. 리셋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머리까지 피가 다 올라오게 되면 사람이 눈을 뜨게 돼요. 사람. 왜? 더 이상 올라올 이유가 없으니까. 그 머리까지 피가 다 올라오게 되면 다시 아침이 돼서 뭐 새벽이 되든 아침이 되든 일어나서 활동을 하면 이제 슬슬 또 내려가, 오후쯤 되면 하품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머리에서 피가 이제 좀 너무 많이 빠지는 거예요. 폐도 처지고 이렇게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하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자면 또 회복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제 그것도 건강한 사람의 경우죠. 균형이 깨져버리면 이런 메커니즘 시스템 자체가 다 망가져 버려요. 그러니까 균형을 잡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균형이 잡혀 있을 때는 이런 모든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균형을 제외시켜 놓고 어떤 운동이 좋다, 어떤 운동이 나쁘다 이런 거는 아무리 논쟁을 해봐야 결론이 안 나요. 뭐 걷기가 좋다, 나쁘다. 좋은 사람한테는 좋고 나쁜 사람한테는 나쁜 거예요. 수영이 좋다, 나쁘다. 좋은 사람한테는 좋고 나쁜 사람한테는 나쁠 수도 있는 거예요, 수영도. 등산도 마찬가지고, 맨발 걷기도 마찬가지고, 뭐 줌바 댄스도 마찬가지고, 에어로빅 댄스 좋아요. 좋은 사람한테는 좋고 나쁜 사람한테는 나빠요. 무조건 나쁜 사람한테 진짜 나빠요. 균형을 얘기 안 하면 결론은 다 그렇게 날 수밖에 없어요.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얘기해 보세요. 뭐 할까요? 일단은 몸이 안 좋으니까 하면 안 됩니다. 이래 되고 그래요. 어? 뭐 안정을 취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죠. 뭐 의사 선생님으로서는 그게 최선의 답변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좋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죠. 무조건 좋다라고 말할 수 없다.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과정들이 있으니까. 근데 장간막이 올라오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냥 한번 제가 그 속으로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그림을 그려봤는데 어떤 그림을 그려봤나 꼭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옛날 학교 다닐 때 그 과학 시간에 자연 시간에 비커가 있습니다. 비커가 있는데 비커라고 할 수도 그 옛날에 그 이조백자 같은 거 있잖아요. 이조백자처럼 생긴, 그러니까 목은 항머리처럼 길쭉하고 이렇게 좁아요. 근데 아래쪽은 엉덩이처럼 이렇게 널찍 펑퍼짐해요. 막걸리 병이나 청주병이나 이런 것처럼 그 비커 중에도 목은 이렇게 일자로 쭉 내려와서 아래쪽은 이렇게 둥글벙한 거 있잖아요. 그건 뭐 그것도 비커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둥글벙한 거는 아랫배예요. 아랫배로 그 이게 장간막이 쳐져 있고 창자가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으니까 뚫렁한 거고, 위쪽은 이렇게 병 모양으로 일자로 쭉 내려와 있는 거는 장간막이 늘어난 거야.
그런 느낌이에요. 그 아래쪽은 넓어. 근데 위쪽은 좁아요. 그 혈관도 좁아져서 이게 장간막의 질환으로 나타나는 병이 제가 찾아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뭐 장간막 협착, 뭐 하여튼 장간막 속에서도 뭐 여러 가지 병, 뭐 염증, 암, 뭐 이런 것들이 다 생길 수 있고요. 장간막 뭐 이게 막히는 것도 경색도 있고, 하여튼 막혀버리면 혈액이 통과 안 되면 창자 그쪽으로 혈액이 공급이 안 돼요. 그러면 창자 어느 특정한 부분이 괴사가 일어날 수도 있고, 장간막 자체가 괴사가 일어날 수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는 굉장히 우리가 창자가 우리 몸의 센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좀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런 형태의 모양을 띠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아랫부분에서 이제 왜 그런가 하면 장간막이 약간 위에서부터 이제 내려온다라면, 그죠? 약간 위에서 내려온다면, 등짝에서 이렇게 내려온다라면 이렇게 약간 세모꼴로 이렇게 퍼지면서 내려오지 않겠냐, 그죠? 예? 장간막 동맥이 심장에서 빠져나와서 하대동맥으로 내려오다 갈라지면 장간막 동맥이 이렇게 퍼지면 어떤 창자 전체로 이렇게 퍼지면서 내려오지 않겠어요? 삼각형 쪽으로. 그죠? 결국은 그 이제 삼각형 쪽으로 내려오면서 밑으로 제일 넓을 텐데 이게 축 처지니까 이게 삼각형이 좁아지면서 축 처지겠죠. 그죠? 아랫배 이렇게. 근데 이 올라오는 과정이 이제 문제는 원래는 이제 정상적인 모양이 이렇게 돼 있으면 그냥 올라올 때 부드럽게 올라왔는데 이게 쭉 좁아져 있으니까 좁아져 있는 곳을 이제 넓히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넓히면서 올라오니까 꼭 풍선, 조그마한 풍선을 강제로 불어 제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압박감, 빡빡함, 뭐 올라오면서 그냥 막 근육이 생길 때, 이 알통 생길 때 아픈 거 있잖아요. 헬스 안 하는 사람이 막 갑자기 막 운동을 했더니만 근육이 막 아파요. 근육이 커지려고 지금 발버둥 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애기들 성장통, 막 뼈가 막 커지려고 막 아픈 거예요. 그죠? 성장통. 이제 그런 느낌의 불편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그 좋은 기분 좋은 건 아니거든요. 아픈데 뭐 좋은 게 있습니까? 근데 좋은 결과를 생각하고 그걸 우리가 감내하는 거지. 헬스하는 사람들은 일부러 그 통증이 오는 걸 유도를 한대요. 자극을 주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그 이해가 안 되죠. 왜 멀쩡한 몸을 왜 아프게 하냐고. 근데 전문 헬스인들은 아, 그 정도 해야 이게 근육에 힘이 들어와. 뭐 맛있어 이렇게 표현하다 맛있다. 근육이 들어오는 걸, 근육에 힘이 들어오는 걸 맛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본다는 거죠. 저도 그러니까 장간막이 올라오는 것 자체를 저는 좋은 징후라고 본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괴로우니까 좀 통제를 하겠다라는 거죠. 통제를 하겠다. 그 통제를 해보니까 통제가 좀 되니까, 아, 그러니까 이건 뭐 서두를 필요는 없다. 일단 원리를 이해하고 서서히 균형을 맞추면서, 균형도 중요하니까 균형을 맞추면서 서서히 이렇게 이 좁아진 형태의, 뭐 막걸리, 옛날 그 주막에서 파던 막걸리병 있잖아요. 그거 뭐 그거는 좀 그러나 하여튼 이조백자처럼 이렇게 딱 호리병처럼, 호리병이 입구가 좁죠. 그 밑에는 좀 넓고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 조금 넓어져야 돼요. 넓어져야 이게 조금 소통이 원활하게 되면서 장간막과 창자 사이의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돼줘야 되거든요. 예? 장간막과 창자 사이의 혈액순환과 영양분 이동이나 뭐 림프액 이동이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돼줘야 내 몸이 조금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피가 위로도 정상적으로 오고 하체 쪽으로도 정상적으로 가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죠? 하여튼 그런 걸 제가 조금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느낀 부분을 설명을 드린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 건가는 한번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고민도 좀 해 보시고, 저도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 말이 무조건 맞다, 무조건 틀렸다, 내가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제가 느끼는 부분을 아니라고 할 수 없고, 또 제가 생각했던 부분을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검색해보고 또 연구도 해보고 하니까 내가 느꼈던 부분들이 아, 이렇게 설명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도 잘 신중하게 받아들이시고요. 뭐 제 말이 맞나라고 고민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고민을 좀 해보시고, 또 맞다라는 확신이 들면, 확신을 갖게 되면 그때부터는 행동을 해야죠. 확신은 가졌는데 나는 행동은 싫어. 뭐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건 뭐 헛수고한 거, 헛수고. 확신이 생겼으면 행동을 해야죠. 또 자기가 확신이 생겼으면 자기 확신에 대한 책임을 자기 스스로 또 져야 됩니다.
하여튼 저도 이런 부분들을 그냥 저 혼자 하면 참 두려울 것 같아요. 저도 뭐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도대체 이건 뭔가요? 이거 뭐죠? 기도하면 희한하게 또 막 인터넷 찾다 보면 그런 내용들이 제 눈에 확 들어와요. 또 TV를 보다 보면 그런 내용들이 확 나오더라고요. 기도를 하고 나면. 그럴 때마다 너무 신기하다. 이거 뭐 기도하자마자 그 내용이 제 눈에 확 들어오고, 갑자기 뜬금없이 옆에서 누군가가 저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런 경우를 되게 많이 봤는데, 그래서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기도를 자꾸 하게 되고. 그래서 뭐 저도 그게 좋으니까 여러분한테 자꾸 기도해 보세요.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듣고 계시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도 오늘 또 긴 시간 말씀드렸는데 참고하시고요. 균형이 맞고 나서 장간막의 역할이 좀 약간 크게 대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 이 장간막의 도움이 없으면 제가 손을 안 찰 수가 없어요. 근데 장간막이 올라오면서 손을 벗어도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큰 의미거든요. 저는 솔직히 죽을 때까지 손에 200 차고 죽겠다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거 있죠. 최소한 200 정도는 차고 가겠다. 그때는 몰랐으니까. 장간막의 역할에 대해서 이 정도까지, 장간막이 뭔가 역할을 하겠다는 건 알고는 있었는데 이 정도까지 큰 역할을 하게 될지는 저는 그때는 상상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200 차고 가겠다. 상하비대칭을 고려해서 이랬는데 지금 벗었잖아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근데 하여튼 좋은 거예요. 좋은 쪽으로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거니까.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더 이해의 깊이를 좀 가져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